해발 600에서 700고지에 있는 이 다 고로쇠 나무들입니다. 이 고로쇠 나무들에 오늘 고로쇠 수액 채취를 위한 나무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일대가 전체가 다 이런 게 다 고로쇠 나무죠. 이게 색빛 나는 나무가 전체가 다 고로쇠 나무입니다. 수액 채취를 위해서 드릴로 가볍게, 어우, 벌써 물 튀어나오네. 자, 이렇게 또 꽂고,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기 시작하네. 벌써 이제 딱 나오기 시작하죠. 한 방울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또 핀을 꽂아 가지고 드릴로 또 가볍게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연결고리를 두 개를 꽂았죠. 하나 더 꽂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꽂아서 이렇게 물을 고일 수 있도록. 자, 한 번 더. 자, 물 나오네, 여기는. 자, 이렇게 해서 한 나무를 세 개를 뚫어서 완료를 했습니다.
여기는 나오네.
물 나오네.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오, 물 나오네, 이거. 어디 갔어? 물 못 찾고 있어.
보이네, 떨어지네.
물방울 맺혔다.
떨어지네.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져. No, no, no. 됐어. 오, 됐어. 오, 됐어. 성공했다. 되냐?
어.
와.
우와. 우와.
이거, 우. 와, 이걸 찍었어. 이렇게 많이 찼네, 이틀 만에. 정말 넘치겠다, 넘치겠다.
안 넘쳐. 더해, 더. 괜찮아.
어, 딱 차겠다.
다 들어갔다.